네, 안녕하세요. 김시한 원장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시간으로 이어가려고 하는데요. 간, 간과 담에 좋은 차를 어, 네 번째 편에 어, 계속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재료는 용담, 용담을 아시나 모르겠어요. 어, 용담 같은 경우에는 음, 우리나라 산에 자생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위자, 위와 장을 어, 운동을 기능을 높이는 권위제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효능들을 갖다가 간단하게 살펴본다고 하게 되면 간과 담의 기를 돋궈주고 열을 내려주며 오래 복용을 하면 건망증이 치료되고 노화를 방지한다. 암 치료제에도 효과가 있으며 만성 간염, 황달에 아주 좋은 효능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요도염이라든가 류마티스 등의 아, 또한 항염 작용이 뛰어나고요. 열을 내리고 염증을 삭히는 작용이 상당히 음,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간에 열이 성할 때 열을 내리는 작용이 탁월하다고 어, 표현하고 있고요. 용담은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를 비롯하여 갖가지 암, 팔다리, 마비 등에 쓰이는 약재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제 뿌리를 달인물로 항암 효과와 진통작용이 뛰어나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용담 뿌리를 햇볕에 잘 말려서 어, 카트를 내서 준비를 하고요. 용담 뿌리 이 그램에서 육 그램 정도와 물 육백 씨씨 정도를 넣고 어, 끓입니다.
잘 끓여낸 후에 어, 건지를 갖다 분리해서 어, 액만 가지고서 어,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침 저녁으로 아침, 특히 이제 아침에 에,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침 한 일곱 시에서 어, 오전 열한 시 사이에 에, 용담차를 갖다가 드시게 되면 간이나 담에 아주 좋은 효능들을 어, 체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마. 천마에는 필수 아미노산과 칼슘, 마그네슘, 칼륨 등의 함량이 매우 높은 약재이기도 하고요. 또한 기가 허할 때 보양해주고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허열이라든가 두통 치료에도 효과적이고요. 어지러움이나 어, 히스테리, 수족, 경렬, 류마티스, 어, 요통, 허리 통증에도 아주 좋은 효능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반심, 음, 불수에도 약효과로 약재로 널리 이제 쓰이는 재료이기도 하고요. 담즙 분비 촉진 작용이 있으며 어, 발작을 억제하는 작용이 있고요. 중풍, 뇌졸중 등의 신경, 어, 뇌 관련 질환에 탁월한 효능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두통이라든가 불면증, 뇌출혈, 고혈압 등의 효험이 있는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성질은 이제 평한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어, 천마 같은 경우는 매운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 시 이후에서 어, 저녁 무렵까지 천마차를 활용을 하시면 드시면 굉장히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솔순식초차. 솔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봄에 사, 오월 달에 채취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데요. 특히 이제, 어, 식초 같은 경우가 간 기능 강화와 치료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고요. 특히 이제 피로 회복에 매우 좋고 근골을 튼튼하게 해주며 음주 후 마시면 주독을 해소해주며 또한 눈이 피로하거나 눈을 많이 쓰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어, 좋아서 주기적으로 마시면 눈이, 에, 맑게 해주는 효능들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어, 만드는 방법을 간단하게 이제 살펴본다고 하게 되면 사월 달에 새순 솔잎을 따서 잘 씻어서 재료를 준비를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두 번째는 항아리 바닥에 황설탕을 깔고 생솔순을 한 켜 깐다. 그 위에 다시 황설탕을, 어, 까는 식으로 몇 차례 깐 뒤에 삼 일 정도, 어, 재워주는 겁니다. 요때에 이제 설탕 한 껴, 솔잎 한 껴, 설탕 한 껴, 솔잎 한 껴 요렇게 이제 깔아 주시면 되고요. 맨 위에, 어, 밑에 깐 것처럼 설탕을 덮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삼 일 정도 재워줬다가 삼 일 뒤에, 어, 끓여서 식힌 물을, 어, 차박차박할 정도로, 어, 부어줍니다. 그 위에 삼에서, 삼에 솔순 식초 원액을, 어, 생수 영 점 오 리터의 원액을 오십 씨씨 소주잔 분량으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한지로 덮고 구멍을, 어, 조금씩 뚫은 뒤에 백 일 정도 숙성시킨 후에 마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식후에 발효된 솔순 식초를 취향에 따라서 생수나 꿀을 타서 마시면 아주 좋습니다. 연하게 해서 마시는 것이 매우 좋고요. 그래서 솔순은, 어, 식초는 솔향이 굉장히, 아, 좋아서, 음, 풍미를 아주 더하는 재료이기도 하고요. 또한 이제 아침 공복에 드시면 아주 좋고요. 또 하나는 이제, 어, 솔, 솔순은 어, 어, 성질이 이제 따뜻하고요.
삼국시대의 사람의
신맛과 쓴맛을 같이 씀으로써 아침 공복에 드셔도 굉장히 좋지만은 또한 이제 일곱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어, 드셔도 아주 어, 좋습니다.
삶을 동시에 또
그래서 오늘 네 번째 시간으로 해서 간담에 좋은 어, 차들을 갖다가 어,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어, 심장, 소장에 좋은 차로, 화차죠. 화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차로 찾아뵐 수 있는 시간을 어, 갖고자 합니다.
세 가지의 알렸다. 첫째로 해부학의 지식을
아, 오늘 김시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학, 남성학의 지식을 해부학의 지식으로부터 기원했다고 하는 학설이 춘추 전국시대 역사가들은 장부의 형태에 대해 일정한 인식을 확고하게 가지고 있다. 나아가 이를 일본사의 영역으로 그는 삼국시대 명인 여러 사람에 대해 달라 질병을 치료했다는.